558번입니다. 2차 방정식 fx 플러스 1은 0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3, 알파 베타는 4일 때 2차 방정식 fx-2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달래요. 자, 그럼 맨 위에 대표 문제랑 똑같은 개념입니다. 알파 베타를 대입하면 성립한다라는 거니까 f 알파 플러스 1은 0, f 베타 플러스 1은 0입니다. 자, 그럼 이때 f x-2는 0, 얘의 근은 결국에 요 x-2 자리가 뭐가 됐을 때? 알파 플러스 1이 됐을 때 0이 될 거야. 자, 따라서 나는 x-2는 알파 플러스 1일 때, 결국 x는 알파 플러스 3일 때 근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로 베타도 똑같이 정리가 될 테니까 x는 베타 플러스 3도 근입니다. 자, 그럼 이 두 근의 합을 구해달라고 한 건 알파 플러스 3 플러스 베타 플러스 3이겠죠. 자, 그럼 정리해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6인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3이니까 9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곱은 이제 알파 플러스 3과 베타 플러스 3을 곱한 거고, 그럼 알파 베타 곱하기 3알파 플러스 3베타 플러스 9가 되겠죠. 자, 그럼 얘네가 3으로 묶이면 알파 플러스 베타고, 주어진 거 대입하면은 4 플러스 9 플러스 9가 되면서 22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합과 곱은 9와 22입니다.